마을이 조용해도 너무 조용하네요. 돌아다닌 지 한 20분 됐는데 마을 주민들을 만나볼 수가 없습니다, 지금. 이쪽에는 아니구나. 보통 그 시골 마을이라 하면은 그 농업을 기반으로 하면은 지금 한참 그 봄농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마을은 그 농사를 기반으로 하는 마을이 아닌 것 같아요. 여기도 보니까 빈집이네. 빈집인데 이제 관리를 하는 집이고 어쩌다 한 번씩 그 게스트하우스 개념으로 한 번씩 이제 들리는 그런 집 같아요. 집은 이쁘게 관리가 잘 됐네. 이 집도 관심법으로 딱 보니까 여기도 빈집이네. 주거는 안 하고 어쩌다 한 번씩 여기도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주말마다 오시든지 그런 마을입니다. 보니까. 아, 여긴 또 완전 폐가네. 여기는 분위기상 봐가지고 마을 회관 같은데, 그지야? 일반 가정집은 이렇게 짓지를 안 하잖아요. 아, 맞네. 느낌이 여기가 마을 회관치고는 이상한데 저 안에 목욕탕도 보이네요. 맞네. 저 동네에 옛날에 마을 회관으로 그 쓰던 장소입니다. 와, 근데 위에 나무가 저 매화꽃이 벌써 꽃봉오리가 터졌네요. 여기 보이소? 꽃이 터졌지요. 봄 소식을 곧 알릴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전부 다 빈집이네.
마을에 사람이 상주하는 분 거의 없는 걸로 그렇게 이제 보여요, 지금. 여기는 폐가 내부가 조금 특이합니다. 이게 안에 이게 뭐하는 구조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네. 제가 보통 폐가를 많이 다녀보면은 그 여러 가지 형태의 집안 내부를 보는데 여기는 이게 뭐 하는 구조인지를 모르겠다. 이 안에 초를 놔놨는 건가? 그 강원도 가면 코골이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건 느낌하고 좀 비슷한데요. 곰팡이가 많이 슬어가지고 빈집된 지가 오래됐습니다. 여기도. 이 안으로 쪼매난 공간이 하나 있는데, 아이고야, 이거는 뭐 쪽방도 아니고 이건 뭐라 해야 돼? 아이고 머리야. 진짜 쪼매나게 만들어놨네. 여기는 부엌이네. 아, 부엌이 아니고 저 세면대, 세면장. 집 자체가 작다 보니까 이 세면장도 진짜 쪼매나게 만들어놨네요. 여기가 부엌이구나. 가마솥도 걸어놔놓고. 아궁이에 불을 지필 때는 가마솥에 물을 채우시오. 그런 글귀도 다 적어놨습니다. 당연히 물을 채워야지. 싱크대를 요렇게 만들어놨네요. 약간 그 부엌에는 현대식 비스무리하게 그래 만들어놨구나. 이건 찬장도 보이고. 이게 이 장 이름이 뭡니까 이거? 와, 이거 오래된 골동품인데 그죠? 이게 아직 남아가 있구나. 역시 여기도 대나무가 주변에 많으니까 이 문사를 대나무로 그렇게 활용을 했네요.
마을 한 바퀴 거의 다 돌았는데 그 동네에 차도 안 보이고 주민을 지금 한 명도 못 만나 봤습니다. 이 마을이 한 10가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상주하는 분이 거의 찾을 수가 없네요. 제가 왔을 때 어디 다른 데 볼일 보러 가셨는지 빈집도 너무 많고 그 마을이 조금 경관은 너무 좋은데 그 사람이 없는 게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